이은혜 한번 갈까? 안젤라? 알았어, 안젤라 언니. 하지만 난 배터리가 없다는 거. <laughs>
말만 하라는 거. <laughs>
아, 그러면 그대들의 의견은 그렇게 아는 걸로 하고 다음번 방송 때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아, 팔꿈치 아파. 오바마래. 누구야, 오바마. 아, 참.
애기를 달래네.
이제 텐트 치고 집에 가자. <laughs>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어서 캠핑 못 하겠네.
진행하세요.
커피 한 잔도 안 마셨네, 그러고 보니까.
편의점 갔다 온 개똥이 너 뭐 했어?
편의점 없었어.
그럼 뭐 어디 갔다 왔어?
되게 이상한
소금가에 갔다 왔어? <laughs> 소금만 사갖고 왔잖아, 너. 뭐 사왔어? 너 자꾸 나 내 말 씹는다.
저게 개똥 언니의 매력이에요.
개똥이 보스. 지가 하고 싶은 말만 하고 하고 싫은 말은 안 하는. 근데 지금 여기 이렇게 앉으니까 되게 좋다.
어, 여기 되게 푹신해.
근데 지금 몇 시예요?
맞았어, 팔꿈치 아파.
모르다.
아홉 시 삼십 분. 저희가 원래 오늘 캠핑걸스와 함께하는 최군티비 열 시까지 <laughs> 방송하기로 했기 때문에 열 시 하려고 했는데 너무 할 게 없으니까 지금 문 닫겠습니다. <laughs> 네, 열 시까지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열 시까지 하게 너무 없으니까 문 닫도록. <laughs>
<laughs> 오픈 나레이터 목소리라는데.
하겠습니다.
오픈 나레이터 목소리.
아, 힘들어.
근데 저희 지금 다섯 명 무슨 방송하고 있는지 아시죠? 아니, 아세요? <laughs> 캠핑. 비키니 지금 이 야밤에 비키니 입으면 정신병자 같잖아.
비키니 입으라는 거 누구야?
<laughs>
얼어 죽을 것 같다고. 나이키 누나 성함은 오늘 몇 번 알려줘야 돼. <laughs> 박시현, 네이버의 박시현.
저희 이쯤에서 오늘 진짜 열심히 아침부터 저녁까지 방송했는데 네이버 <laughs>
무슨 아침부터 저녁까지 왜 뻥치고 있어, 어디서?
아침은 아니고 점심부터 저녁까지 했는데 네이버 한번 가죠.
뭐라고?
쟤 뭐라는 거야?
내가 아침부터 이렇게 네이버 얘기하는데.
아, 비키니 하면 가. 비키니 하면 가자.
그래, 비키니 한번 가자.
솔직히 내 비키니 사진은 너무 많아. 그러니까 너희들 중에 한 명이 입어.
비키니? 나 돈 줘도 안 입는 비키니?
왜 개소리해? 왜 개소리해 지금?
<laughs> 내가 이거 하면서 돈 줘도 안 입는
배스킨라빈 thirty-one!
쌀이 원 일 이 빨리 해야지.
<laughs>
눈치 게임이잖아.
엉치는 뭔가 잘못 알고 있는데 그거는 배스킨라빈스가 아니야.
알아, 바보야. 지금 내가 웃자 웃기려고 한 거잖아.
자, 이제 그만 자.
더 이상 라빈 쌀이 원
배스킨 라빈 thirty-one! 일, 이, 삼.
사, 오.
육.
너, 너, 너,
어, 야!
너, 너,
너.
당첨, 당첨.
너 걸렸어.
이다희 당첨! 비키니 입고 오겠습니다.
당첨.
안 가시나요?
이거 아니라고? 육 아니라고?
<laughs> 아니.
말해봐. 육 아니라고? 아, 내가 내가 진짜 잘못했으면 입을 수 있어. 육 아니라고? 육 맞잖아.
다시 알았어.
왜?
삼 육구 삼 육구 삼 육구 삼 육구 일
삼육구, 삼육구. 이,
사,
오, 팔, 십,
칠,
십일.
십이,
십사.
십오.
십칠.
망치!
너야, 너, 너야, 너.
당첨! 아이고, 어쩔 수 없네. 야, 시청자와의 약속이야.
아니라고? 내, 내, 내 목소리 들렸다고? 확실히 얘기해봐.
아, 야, 약속이야.
내 목소리 들렸어, 안 들렸어?
맞, 걸린 거야, 아니야?
걸린 거야, 아니야?
당첨 맞잖아.
일부러래, 일부러 입고 싶은 거 봐, 이래.
야, 진짜.
그래, 너 입고 싶은 거 같아.
어?
네가 입어야 돼.
무조건 해야지. 두 번 걸렸으니까 무조건 해야지.
내 두 번 걸렸다고?
나왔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두 번 걸렸으니까 무조건 해야지.
그래, 한번 봐줬잖아.
비키니? <laughs> 대도 안 되는 소리. 비키니가 누구의 이름이야? 아, 진짜 웃겨. 비키니 진짜 보고 싶어요? 아, 근데 솔직히 네이버 뜨면 가 입을게요. <laughs>
야, 이다희 갑시다, 이다희.
이다희 갑시다. 근데 탤런트 이다희 있어서 그냥 이다희 하면 안 돼. 캠핑걸스 이다희 갑시다. 캠핑걸스 이다희.
빵 터져.
네이버 가자. <laughs> 별로 안 보고 싶은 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가자, 가자. 네이버 가자.
모델 이다희, 모델 이다희.
가자.
아, 이거 시현 언니 거네?
엉치 이다희. 캠핑걸스 이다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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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는다고 했지 보여준다고는 안 했다. <laughs> 입는다고 했지 보여준다고 안 했다. 네이버에 뜨면 입는다고만 한 거지 보여준다고는 안 했잖아요. 그쵸? 자꾸 저도 모르게.
자, 저기 친절하게 레이싱 모델 이다희로 검색해야 함.
똘똘한 사람이 또 한 명 있네요. 감사합니다. 별풍선보다 감사한 소리예요.
강태공이래, 강태공.
<laughs>
사기 이다이.
야, 사기꾼. 야, 너 진짜 사기꾼이다.
아, 걸렸네.
아, 두 번 걸.
이게 첫 방송에 걸리면 안 되는 내용인데 눈치채셨습니까? <laughs>
됐고 이제 자요.
됐고 이제 여기서 자는 걸로.
야, 낚시걸스. 낚시걸스 이다희 나왔다.
낙, 낚시걸스 이다희.
어, 너 지금 시청자를 낚은 거야. 농락했어.
아, 정확하네.
어떻게 할 거야?
입는다곤 했으니까. 입기만.
석고대죄 해. 뭐? <laughs>
죄송합니다. 입는다고는 했습니다.
고소한대.
고소, 고소 부탁드립니다.
낚시티비.
고소라도 해서 어떻게 네이버에 <laughs>
신고할 거임.
낚다니. 피싱걸스. 피싱걸즈 아니고 이다희만, 이다희만. 이다희만 낚시꾼.
나의 사랑 너의 사랑 이연주. 나의 사랑 너의 사랑 이연주.
헤어진 남자친구 아니죠? <laughs> 자꾸 나의 사랑하면서 그럴 리가 없는데 어디서 자꾸.
매니아층이 있어, 매니아층이.
매니아층 있네요. 아까 자이언트라고 할 땐 언제고 육덕지라고 할 땐 언제고.
어, 그런 얘기 나 못 들었는데.
아, 못 들으셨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들었네. 육덕지단 얘기 지금 들었는데.
<laughs> 아무나 입어. 이다희만 비키니 입자.
그래.
계속 이 분홍 누나만 말하라는 사람 이제 그만 퇴장시켜주세요.
지금 일 위래.
<laughs> 아직도 여기 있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아주 개웃겨.
오늘 네이버 일 위 하기에 시청, 이거 뭐라 하지? 시청, 방, 방청객 수? 시청객 수? 맞나요, 피디님? 시청자 수?
음, 다 본 사람 누적 만 명 넘게 봤다는데.
응. 어. 아, 진짜?
별풍선 엄청 줬어, 누가.
누가 많이 줬어요, 별풍선?
어, 계속 주고 있어.
심상치 않아, 이 사람 지금 심상치 않아.
근데 아이디를 읽을 수가 없어.
와우.
너무 빨라.
특수 문자야.
십일만 육천 명이 봤어요?
대박 사건.
Thank you.
손흥민을 이길 수 없대. 지금 미나랑 열애설 터져서 어떻게 할 거야.
그래? 어떡해.
열애설 한번 내주세요. 연예인 한번 전화해주세요. 연결 좀 해주세요.
연예인 어떤 분? 말만 하세요, 우선. <laughs> 일단 연예인 아는 사람 한 명 있으니까 그 중에 내 거 아는 거 딱 걸리면?
연예인 일단 아는 사람 딱 한 명 있습니다.
지윤이한테 누가 이쁜지 물어봐요. 지윤이한테 누가 이쁜지 물어봐요. 지윤이한테 누가 이쁜지 물어봐요. 누가 지윤이한테 누가 이쁜지 물어봐요.
지훈이?
<laughs> 지윤이한테 누가 이쁜지 물어봐요. 이거를 랩으로 엄청 길게 쓰셨어요.
최군 연결해달래.
아, 진짜. 아, 아빠 잃어버렸냐고. 최군 엄청 자-, 최군 한번 연결 가죠. 최군.
안 자겠지?
이렇게 비키니는 어디 갔습니까? <laughs>
<laughs> 최군으로 대체.
<laughs> 최군으로 대체.
말 돌리기 진짜 천재야.
<laughs> 사기꾼 이다희.
개똥이 좀 가리지 마요. 미안.
개똥이 좀 요, 요쪽 가, 현재 조금 옆으로 가봐.
개똥이
유병언 찾는
아니야.
여기 있어요.
사람 누구야?
유명원 찾는 사람 누구야?
개똥이 비겁해가지고 얼굴 작아 보이려고 자꾸 뒤로 가는 거예요. 그 콩만하게 보이고 싶어서.
나도 뒤로 한번 가볼까? 콩마랗게 보이나?
그래도 다이어트?
그래도 육덕진걸.
<laughs>
비키니 안 입어?
왜 전화, 전화 왜 연결하고 있는 거야?
야, 난 왜?
노출증, 노, 노출증 박시현. 노출증.
어, 난 노출증인 거 모두가 알고.
헐.
나이키 집착 쩐대.
<laughs> 장난 아니지. 너무 보고 싶어서. 집착하지 말까?
야, 최군 전화 연결하고 있는 거야?
카톡하고 있대.
알고 놓은 거 아닌데. 내 비키니 식상해.
수박 먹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laughs> 텐트 없다.
아, 과일 먹고 싶다, 진짜.
참외 한 마리 있는데.
참외 있는데.
참외 한 마리 박살 낼래?
어.
음.
참외 한 마리.
좀 이따, 좀 이따가 박살내자.
그러면 이거 끝나고 박살 낼까?
응.
참외 먹는 거 어떻게 괜찮겠어요? <laughs> 참외? 참외? 참외 갑시다. 참외 원하네 또.
참외 아무도 안 원하는데 왜 혼자 참외, <laughs> 참외 원한다고 또.
자꾸 비키니 얘기야.
어, 참외, 참외 얘기. 비키니 입고 참외.
비키니 입고 참해.
비키 닥쳐.
비키니 입고 참외.
<laughs>
이다이 벗어라. 별풍선 한 개 선물.
별풍선 한 개 얼마예요? 백 원인가요? <laughs>
백 원을 비키니 입으라는 거야?
백 원이야?
백 원이면 제가 입죠. <laughs> 빨리 입죠.
엄청 낮아, 백 원이면.
발가락부터 넣겠습니다.
백 원에 입지.
백 원이래.
백십 원이래.
아, 십 원.
백십 원.
세금.
응.
게임 해봤자 뭐해. 걸린 사람이 뭐 비키니 입지도 않은데 게임 뭐하러 해.
나이키 아직 안 간 것 같아요.
어?
나이키, <laughs> 나이키 아직 안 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게임 못하러 하냐 지금?
나이키 아까 집에 간 거 아니었어?
어?
나이키 아까 집에 간 거 아니었냐고.
뭐 걸려도 벌칙도 안 하는데 게임 뭐하러 해. 응, 짜증나 진짜. 응?
최군이랑 이 다섯 명 중에 사귄 사람 있냐고요?
너 같으면 사귀겠냐? 라고 하면 안 되겠지? 저는 남자 몸 봐요.
<laughs>
남자 몸 봅니다. 얼굴 보는 거 아닙니다. 엉덩이.
디테이프는
나이키 왜 그럼? <laughs> 나이키 이름 뭔지는 오늘 지금 여덟 시간째 말하고 있으니까.
비키니 안 입을 거야?
<laughs> 제가 오늘 비키니 입을 것 같습니까? <laughs> 뭐 어떻게 됐어요? 아.
십칠이 뭐야?
십칠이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최군이랑 방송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연락이 안 돼요.
최군이 열일곱 살이야? 왜 십칠이라고 그러는 거야?
십팔이라고 할 수 없으니까 십칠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런 거야?
욕할 수 없으니까 십팔 아닌가?
음, 그런 거야?
아, 설마.
아, 어마어마하다.
그러게.
와, 장난 아닌데?
근데 본인들은 이게 다 보이나?
원래 이게 이런 거구나. 모르겠어.
채팅하는 거를 보고, 보, 무슨 말을 하는지 보고 있는 건가?
<laughs> 누나들 때문에 왜 속초 해수, 해수욕장을 가는 거야? 우리 <laughs> 속초 해수욕장 아닌데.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속초해수욕장에 안 가 있는데.
네 여기 캠핑장이라고 몇 번 얘기해.
여긴 백도 해수욕장에 있는 백도 오토 캠핑장.
그 진짜? 설마. 아니야, 욕하는 거 같던데? 지금 무시하는 십팔 막 이런 건데.
최군 무시 안 해요.
무시 안 해요.
무시해서 뭐해. 난 돈 안 되는 걸 안 한다고.
돈 안 돼.
<laughs> 돈 되지 않는 일에 열정을 쏟지 않는다고. <clears throat> 분홍이 좀 데리고 올게요. 분홍, 분홍이.
분명히 찾기 뽑아왔어요?
분홍이는 물,
아니, 십칠이 뭔지 모르겠어, 우리.
뽑아왔어요?
내 거 빼고 엉치 거 꽂아놨어.
그거, 그거 상의하고 있었어. 십칠이 뭐야?
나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내 핸드폰 자체가.
내 거 꽂아놨다고?
최군님 연결되셨대.
어?
꼽아놨어, 엉치꺼?
내 핸드폰 어디?
어! 최군, 최군님, 최군 대표님, 연결됐습니다.
드디어, 아니, 아니요. 이거 스피커폰이에요?
나 핸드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드디어, 여러분 드디어 연결됐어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이미 충전기 꽂아놨다니까?
충전하고 있대.
네, 안녕하세요. 최군TV 대표자, 아프리카 대표 별풍 아티스트 최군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으세요? 이제?
안녕하세요.
드디어, 드디어 최군. 아니, 그렇게 없는 최군을 자꾸 불러달라며.
네네네. 아이고, 저도 너무 가고 싶은데, 어, 어떻게 좀 아쉽게 됐습니다. 너무 예쁘세요, 다들.
저희 방송 보고 계세요?
어, 중간중간 확인했습니다.
엄청 최군이 없어서 방송이 개판이라는 불만들이 <laughs> 많아요.
네. 아니, 아니에요. 그, 제가 없어서 오히려 더 재밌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고요. 그, 예, 시청자들이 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봐서 좋네요. 음.
감사합니다. 어찌됐든
나, 나 그 여자 좋아요.
<laughs> 누, 누가 제일 좋아요?
그, 머리 긴 여자.
에?
에?
누가, 누가 제일,
그냥 욕하면 좋은 거 아니야?
그, 차 타고 올 때 이다희 씨 옆에 앉았던 머리 긴 여자분.
오.
어, 누구, 누구?
어. 어, 누가 지금 야유를 보냈나요?
나초? 누구, 누구? 나초, 나초?
아, 아니, 그, 아, 나총가, 아니, 아니, 그, 멕시코, 그러니까 처음에 차 타고 올 때 이다희 씨, 어, 중간에 앉았던 분, 그, 멕시코 모자 말고, 머리, 머리 긴, 어, 그분,
어. 아.
현지 비키니 가져!
성함이 어떻게 돼요?
언니, 비키니 가자!
아.
그분 성함이 어떻게 돼요?
이현주 양이에요.
현주야, 현주.
현주, 현주, 나 현주.
아, 현주? 최군은 현주 찜하는 걸로. 네, 이렇게.
현주 바꿔줘요. 현주 바꿔줘요.
네, 이렇게. 아, 네.
현주 바꿔줘요. 현주 바꿔줘요.
오, 오빠!
현주, 현주 바꿔줘요.
<laughs> 저예요.
현주 바꿔줘요. 현주. 현주.
받았어요.
현주 바꿔달라고! 현주! 현주. 여보세요?
받았다고!
아, 현주 씨세요?
네, 받았어요.
안녕하세요. 아, 실례지만 몇 년생이세요?
안녕하세요. 저요?
음.
저 몇 년생일까요?
어, 구십사 년생 정도로 전 봤는데,
아, 그렇게 나이가 많진 않죠.
구십사 년생이 아니라고요?
<laughs>
구십사 년생.
그럼 뭐, 청소년이야?
구, <laughs> 청소년.
구십사 년생 있어.
고등학생이야?
구십, 구십사 년생은 몇 살이에요?
구십사 년생이 스물한 살인가?
그럼 그쯤 된 걸로 해요.
그래, 그래. 아, 현주씨.
네.
너무 예뻐요. 저 진짜 안 간 게 다른 분들 때문에 후회가 안 되는데, 현주씨 때문에 너무 아쉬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방송 때 꼭 뵙는 걸로.
네. 남자친구 있으세요?
남자친구요? 없어요.
아, 아, 나도 남자친구 없어요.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재밌게 노시고요.
네.
네, 방송 너무 재밌게 보고 있고 시청자분들 너무 어, 좋아하는 것 같아서 저도 좋고, 네, 더 재밌게 노는 모습과 너무 채팅창만 보지 마시고요.
네. 네.
음, 아니면 뭐 맥주 한잔 하세요. 십구 금 걸고 맥주 한잔 하시고 모델분들끼리 편하게, 예, 노는 모습을 시청자들은 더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채팅창 신경 쓰지 마시고,
네.
저희 지금 이렇게 채팅창 신경 쓰는 거 처음이에요.
예, 그리고 어, 지금 별풍선 오늘 많이 터졌나요?
네.
별풍선 많이 터졌나요?
뭐가 터져? 별풍선?
별풍선이요?
예.
네, 오늘, 오늘 어떤가요, 피디님?
몇 개나 터졌나요?
평균보다 안 터졌다고 혼나해.
아, 이런, 씨. 아, 뭐 하는 거야, 시청자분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지금 지훈이 월급 여러분들이 그러면 안 됩니다. 제가 지금 한마디 하는 거 다 터질 거. 지금 누구누구 보고 있죠? 지금 뭐 안 보고 있나? 오태가님 안 보고 있나?
하면 안 되냐?
지금 누가, 누구 보고 있나요?
아, 갑자기 말이 왜 이렇게 빨라?
리얼 피아노님.
래퍼 아니야?
네. 지금 누구 보고 있지? 지금 리얼 피아노님 형님, 뭐 하시는 거예요? 한번 빨리 형님 파이팅 하세요. 지금 스폰서님! 장난치지 마시고, 벌 이제 터질 겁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터진다, 진짜.
아.
우와, 터진다.
진짜? 우와.
우와.
탈출을 시도했대.
<laughs> 무슨 개소리야.
어머.
뭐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였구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아.
어. 진짜 이렇게 타서
어.
우와, 이거.
오백 개 우와.
와!
어.
이런 거 읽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와.
어.
우와, 우리 오늘 뭐 한 거야?
이거 봐.
맞아.
토시, 토.
협박하면 주는 거야?
협박하면 주는 거야?
뭐야? 지금 빨리, 빨리.
그래서 안 준 거야?
협박하면 주는, 야, 이 새끼야!
<laughs>
별풍선 내놔! 새끼들아, 씨.
이런 걸 주는 거야?
야, 이 새끼야! 이렇게 한 명 골라서 라이브 이 새끼! 별풍선 안 줄 거야! 이렇게.
새끼!
<laughs> 라이브 이 새끼! 별, 별풍선!
뭐야? 버퍼링 나왔어 지금? 아니야? 뭐야? 뭐야, 씨. 진짜 웃기다고 하지 말고 가!
최고.
별풍선 하려고 수정했어, 이 새끼야! 말만 하지 말고. 어, 진짜 별풍선 나와, 그러니까.
아니, 욕을 좋아하는구나.
아.
욕해야 주는구나. 아니, 막 완전
아.
욕, 야, 욕하면 주는 거면 우리 개똥이한테 이거 맡기면 되겠네.
날라. <laughs> 개똥이야, 개똥이한테 맡기면 되겠다.
우리 개똥이야, 새끼들!
네, 여보세요?
개똥이가 욕을 얼마나 잘하는지 알아, 새끼들아!
네, 네, 스피커폰 했어요.
또 알아서 전화 오셨어요.
피티오님 백 개 원래 길 가다 종이 쪼가리 주웠는데 로또를 주우시고요. 중동여행 갔다가 만수르를 의복 형제를 만나시고요. 길 가는 차에 살짝 치였는데 소녀시대 팬이어가지고 대박 나세요. 원래 사랑합니다.
아,
뭐라 그런 거야?
들었지?
이게 뭐, 무슨 소린가요?
뭐, 길 가다 만수르를 만나라 그랬어.
뭐라,
길 가다 뭐를,
차에 치였는데 그게 소녀시대 차라.
어.
응.
어? 별풍송이에요, 이게?
아.
이거를 하면,
저걸 우리 보고 하라고 지금?
이걸 우리 하라는 거예요? 뭐, 뭐, 만수를, 만수를 치웠는데, 소녀시대 별풍선 주세요!
뭐라고 하는지. 우리 래퍼냐고.
<laughs>
제정신 아니지. 제정신 아니지.
만수, 아니야, 이거?
그냥, 그냥 무시하래.
만수 썼는데, <laughs> 만수 썼는데, 아, 별풍선 주세요!
아, 아 되게 심각한데?
이거잖아. 결국엔 마, 마지막이.
그, 그래서 별풍선 언제 주는 거야?
아, 민술.
이거 만수르도 이거 봐요? 만수르 봤으면 좋겠다.
만수로가 뭔데?
아니, 조용 누나가 하면은 영원까진 주면서 별풍선은 못 준다는 거.
에?
어? 만수로가 부자야?
너 만수르가 누군지 몰라?
아, 진짜 엉치 언니는 손흥민도 몰랐고 정말 몰라요.
오! 저 사람 누군데?
누구야?
보태가?
<gasps>
보태가 누군?
사백팔십육 개?
쿤 보태가 누구야?
뭐야? 별풍선 부자였어.
회장님 사백팔십육 개.
회장 사백팔십육 개는 뭐야? 왜 오백 개 안 주고?
나 아니 네 개, 네 개 어디 있어?
사팔육, 사팔육 사랑해. 맞지?
아.
오.
후후! 후후! 사팔육 사랑해!
오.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보테가님 이백팔십이 개, 대석손 씨가 지금 사백팔십육 개를 쌌는데 별풍선을 봐야지! 이게 다 돈인데. 보테가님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보테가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후후!
보태간이 사랑한대요.
동시에 이렇게 사랑합니다 해줘야 풍선 쏘는 거야?
어, 완전 우리도 사랑하자.
근데 이게 지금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뭔데 이게? 그럼 사백, 뭐? 어떻게?
별풍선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이거 이렇게.
별풍선을 어떻게 하, 이렇게 하- 달라면 주는 거였나? 뭐야, 우리가 달랄 때 안 주고. 최군 맞았어.
우리가 달라니까 열 개 주고.
최군 좋아.
한 개씩 주고.
최군 빠네.
거부란, 거부한대, 거부.
거부? 그럼 어떡해? 비키니 입어?
거부.
<laughs>
거부는 어느 나라 말이야? 다 똑같이 생겼다고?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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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나도 똑같이 생겼으면 좋겠다, 얘랑.
아, 비키니 가면 터진대! 엉치! 비키니 가면 터진다.
타자, 타자?
어, 우리 초짜로 비, 뭐 별풍선 터지든 말든 몰라 이런 거.
맞았어.
잘 몰라요. 그래서 이해 많이 해주세요.
어, 잘 보지도 못해.
우리가 이거, 어,
비키니, 비키니 하면은.